자, 들어가시면 자, 입구에 신발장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제가 지금 거주하시는 집이기 때문에 약식으로만 보여드릴게요. 빠르게. 자, 작은 방, 작은 방에 저렇게 테라스가 있습니다. 굉장히 예뻐요. 그리고 또 작은 방, 어차피 짐은 다 나가시기 때문에 자, 화장실, 화장실 있습니다. 그리고 안방은 이 사적인 공간이기 때문에 제가 오픈하지 않겠습니다. 자, 저 안에는 세탁실과 자, 이렇게 세탁실과 대피 공간 있고요. 자, 그리고 또 저희 집의 자랑, 테라스. 일 층 테라스가 물론 여기서 고기를 거먹을, 거먹는 분도 계시겠지만, 네, 일단 야, 전원주택입니다. 전원주택의 로망이 살아 숨쉬는 일 층입니다. 많은 분들의 로망이 이렇게 일 층에 정원을 갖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. 저희 이편한 세상 노빌리티 야외 테라스가 있는 저희 집에 오셔서 함께 고기 구우시죠. 고기는 사오셔야 됩니다.